어디에 좋은 마사지인가요?
일단 이 서혜부 부위라는 게 보통 각 그 림프절이라고 있잖아요.
네. 림프.
그러니까 노폐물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하는 그런 부위. 그리고 특히나 남성의 어떻게 보면 여성의 그 생식기랑 가까운 부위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40대 이후부터는 그런 생식기 주변에 상당히 또 신경을 많이 쓰는 네, 그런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네.
림프절?
근데 제가 누가 해주는 거예요, 이걸요?
그래서 사실 제가 먼저 한번 느껴보시라고 한번 먼저 해드리고요.
아니요, 최성조 씨 그 가발 좀 씌워주세요.
아, 지금 뭐, 아니, 꽁트예요?
가발 좀.
뭘 느껴요?
그러니까 그 느낌. 그러니까 이건 제가 네.
아, 이거 잡을 때도 좀 편하게 남자답게 잡지 뭐 이거 뭐. 그거를 저희가 왜 그러세요? 편하게 좀 남자답게.
네.
예.
그래서 느낌을 편하게 그냥 편하게 누워
좋아요. 네. 어디를 어떻게?
그걸 또 왜 가립니까?
계시면
자, 어떻게 해야 돼?
네. 이제 밑에서 마사지 받는 분이 다리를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 네, 편안하게 넓게 벌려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부부간이면은 서로 해주면 좋다 이거잖아요.
네, 네네.
림프 마사지, 서혜부 마사지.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보통 이 Y라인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 치골 주변인데 이 주변을 이렇게 손을 갖다 대시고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손을 심장이 뛰듯이 이렇게 심박이 느껴지는 부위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주변을 이렇게 살짝 찾으셔서 그 부위에 이제 지그시 지금 이제 세게는 안 눌렀지만
응?
자, 갑니다.
약간 세게 꾹 해서 네, 한 30초에서 1분 정도 네,
이제 지그시.
아, 오랫동안.
눌렀다가
눌러주시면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네.
다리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네, 무릎이 좀
슬개골 쪽이 약간 예
아, 이제
안 좋으실 수
아프시기 때문에
들어가는구나.
있으니까 이 자세에서 가볍게 이 왼쪽 무릎으로 이
예.
네.
허벅지 엉덩이 쪽을 살짝 눌러주면서 왼손 오른손으로 무릎하고 발목을 잡고 이렇게 살짝 허리 쪽 방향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아, 이거 시원하겠다.
근데 이때
이건 정말 시원하겠다.
어때요?
시원해요.
어때요?
아, 이건 진짜.
사실 발목을 많이 틀면 이게 무릎이나 이쪽이 좀 부담이 관절에,
네.
아플까 봐.
예, 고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살짝만 지그시 눌러주시고, 네, 이때도 이제 커플끼리 같이 하니까 호흡도 마셨다가 후 내쉬어 하면서 네, 좀 같이 해주면 더 본인이 할 수 없는 스트레칭으로 네, 더 강하게 될 수 있으니까 꼭
요거는 괜찮아요. 예, 좀 더 눌러주세요, 좀. 아, 좋다. 아, 시원해요, 진짜요.
시원해요?
눌러주시고, 네, 이렇게.
skyDrama.